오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휴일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알고도 짓는 죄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강해의 첫 번째 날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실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인데 이 가운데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팔 절을 함께 합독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도 부인할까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마귀의 역사를 알지 못하면 이 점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이 땅의 많은 지성인들, 똑똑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은 그 마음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구 장 삼 절에도 보면 그들의 도모는 그의 파하신 바 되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무속에게 마음이 빼앗겼다 이 말입니다. 도대체 사람의 생각이 왜 이렇게 허망해지고 마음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어리석어졌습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신자의 문제는 마음의 주인이 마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마귀에게 이렇게 마음을 내어 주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싫고 그저 마음대로 죄짓고 살고 싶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 자신에게도 일어나는 일이기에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알고 짓는 죄가 없습니까? 사실 우리가 짓는 죄는, 모든 죄는 대부분 알고 짓는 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알고도 짓는 죄. 그런데 알고도 죄를 짓고 있으면 시급히 깨달아야 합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주여 주여 부르지만 실제로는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으려 함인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마음에 임하셨음을 믿지 못해서 마음을 방치하고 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철저하게 지금 파괴되고 망가졌습니다. 세상은 지금 침몰 중입니다. 인간이 만진 모든 것들은 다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신론자들도 기후변화에 대해 초조해하고 세계가 잘못된 것을 인간 탓이라고 분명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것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 엄청난 세력을 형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지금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 주류인 시대입니다. 무신론이 상식이고 교양인 시대입니다. 또 공산주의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었습니까? 그 공산주의는 바로 근본 뿌리는 하나님을 노골적으로 부인하는 사상이었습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지금 무신론 사상이 이처럼 퍼져나가는 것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이것이 인류를 파멸시키려는 마귀의 전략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변해가는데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것은 웬일입니까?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내버려 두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타락하게 된 일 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동성애인 겁니다. 동성애는 결국 마음의 정욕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부정하는 것이죠. 성적 취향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 어린아이들과 성행위가 취향이라고 한다면, 동물과의 성행위가 뭐 취향이라고 해도 이것을 허락할 것입니까? 소수자의 뭐 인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이것 안 되고 저것은 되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부인하고 나면 온갖 죄를 짓게 되는데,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오는 그런 모든 죄악의 목록입니다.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여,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여, 수군수군하는 자여, 비방하는 자여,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여, 능욕하는 자여, 교만한 자여, 사-, 자랑하는 자여, 악을 도모하는 자여, 부모를 거역하는 자여, 우매한 자여, 배약하는 자여, 무정한 자여, 무자비한 자라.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죽음이라고 판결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이렇게 살지 못하게 막으시지 왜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이십팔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함으로. 하나님이 마음대로 못하시는 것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마, 사람이 마귀를 택한 것입니다. 자기 마음에 마귀를 택하는 것 어찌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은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내버려 두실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여러 번 간섭하셨지만 끝내 제 길을 가자 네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가 마음을 사탄에게 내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행동으로는 부인할 수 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열거된 그 하나님께서 사형에 해당하는 죄로 정하신 항목을 이게 잘 살펴보면 정말 깜짝 놀라게 됩니다. 뭐 시기, 분쟁, 수군거리는 자, 오만한 자부터 시작해서 무자비한 자까지 이 같은 항목들은 그리스도인들도 무심히 품고 지내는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지옥 갈 사람들의 마음임을 명심하셔야 하는 겁니다. 특히 이 가운데 수군거리는 자는 이건 혼자서는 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두 사람 이상이 모여야 수군거리는 것이고 맞장구를 쳐줘야 이 수군거림이 완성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누군가가 남에 대해서 뭔가 비방하고 수군거리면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을 먼저 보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가득하십니까? 미움과 원망이 일어나십니까? 욕심과 정욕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이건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마음을 마귀에게 열어주면 바로 죄의 종노릇을 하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무리 하나님을 부인하는 세상이 되어간다 하여도 온전히 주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믿음을 지킬 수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삶은 너무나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시다. 이것이 세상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기쁨, 오직 주님만이 주시는 바로 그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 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저희 기쁨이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요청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가 있나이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가득했음을 고백합니다. 미움과 원망이 일어났음을 고백합니다. 욕심과 정욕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온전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그런 거룩한 삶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단순하고 명확하게 하나님이 믿어집니다고 고백하며 나아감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충만한 저희들의 삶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